자기가 위치에 있는 걸 알려주는 거야. 네, 알겠습니다. 하임아, 이거 좀 갖고 있어, 알았지?
어른들은 알고 있을까요? 무심코 행동했던 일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지구의 수명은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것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선생님에게 배웠어요. 지구는 온난화되고 있고 북극의 곰 친구들도 살아갈 곳을 잃는다고요. 컵 속에 얼음물도 녹고 있는데 지구는 과연 기다려줄 수 있을까요? 우리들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. 하지만 지구는 오래 기다릴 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구를 위해 작은 결심을 했어요.
우리의 무관심에 지구는 오래 기다릴 수 없습니다. 지속 가능한 지구와 환경을 위해 생활 속의 작은 것부터 환경을 위한 습관으로 바꿔주세요. 하임아? 응.
아빠, 우리 이걸로 바꿔봐요.
야, 그거 좋지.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어? 응? 기업의 작은 실천과 기부로 환경을 보호하는 기빙플러스 YES GREEN 캠페인에 함께해 주세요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환경, 다음 세대로부터 빌려 쓰고 돌려줘야 하는 소중한 것입니다. 기빙플러스.